미국 교환학생 가서 핸드폰 두 번 잃어버린 레전드 썰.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삼 년 미국 캘리포니아로 교환학생을 갔을 때로 돌아갑니다. 살면서 미국은 처음, 총기 소지도 가능하고 극악무도하다고 들었던 그곳. 근데 웬걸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예, 길가다 마주치면 다 인사를 하고 날씨도 떳떳하게 너무 좋아서 긴장을 풀어버린 것입니다. 그러다 어느 날 친구들이랑 엘에이 한인타운의 바를 가는데 놀다가 핸드폰이 없어진 걸 깨닫습니다. 미친! 심지어 당시 최신폰인 아이폰 십사로 바꾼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K 가방이 작아서 놀다가 떨어뜨린 건지 누가 가방을 열고 들고 간 건지 멘탈이 부서진 상태로 친구 카카오톡 보톡으로 한국에 있는 엄마한테 help를 칩니다. 어머니 왈! 이미 잃어버린 거 어쩌겠냐. 지금은 놀아라! But 저는 멘탈을 잡지 못하고 나의 찾기로 핸드폰 위치 추적을 계속합니다. 다음날 누군가가 제 폰 열기를 시도했나봐요. 멀리 떨어지지 않은 어떤 빌라에서 핸드폰이 있다고 뜨는데 저는 총도 없고 힘도 없어서 찾으러 가려 하다가 그냥 포기했어요. 당시 경찰에도 전화해봤는데 이런 절도는 너무 미미한 범죄라 H 도와줄 수 없다는 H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보상 판매하려고 보냈던 씨비를 다시 받아서 쓰던 찰내에 또 잃어버립니다. 이번엔 할로윈을 맞아 할리우드 거리로 나갔는데요.